오, 생각보다 잘 나왔는데?
창범님,
성현님.
그 뭐예요?
아, 이거 저희 부투 100일 기념 굿즈로 나가는 건데요. 한번 구경해 보시겠어요?
오, 대박! 이게 굿즈예요?
아, 네.
오, 잘 나왔다.
잘 나온 것 같잖아요, 확실히. 그러고 보니 이거 굿즈 소개 영상 촬영해야 되는데 직접 그리신 성현님이 리뷰 한번 해보시겠어요? 성현님, 굿즈 소개 부탁드릴게요.
뭐야, 제가요? 저기요? 아니, 연기를 이렇게 어색하게 하고 가면 어떡해? 아, 네. 어쩌다 보니 또 이렇게 억지 설정으로 제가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촬영을 하게 된 이상 제가 한번 또 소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크고 일러스트도 이쁘게 잘 나왔는데 색깔도 이게 좀 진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어떤 일러스트 퀄리티들이 꽤 괜찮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짠! 일단 세라도 세라인데 위에 유스티아가 굉장히 고퀄리티로 지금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 패키지들이 각각 하나의 박스들이에요. 박스들이라서 이렇게 뺄 수 있는데 지금부터 하나씩 패키지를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크릴 무드등 그리고 아크릴 피규어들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아크릴 피규어들 같은 경우에는 세라 왁구가 딱 들어있는, 네, 왁구에 있다는 거는 이 굿즈의 어떤 핵심이죠. 이 굿즈의 핵심적인 이 아크릴 피규어들이 들어있습니다. 먼저 자연의 발톱 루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리아트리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무드등 요 스탠드가 있는데요. 유스티아 아크릴 요 피규어를 이렇게 꽂고 그 다음에 불을 이렇게 켜주면 요렇게 무드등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 이 피규어들이 여러 개 있다는 거는 이 피규어들도 여기에 꽂아 보실 수 있어요. 잠시. 네, 룰을 꽂으시면 이렇게, 제 생각에는 그냥 침실에서 아, 오늘 내가 기분이 좀 산뜻하고 싶다 하면은 이제 유스티아 이렇게 꽂아서 산뜻한 기분을 느껴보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내가 누구 한 명 한 6대 육연타로 갈겨버리고 싶다, 날려버리고 싶다 할 땐 이렇게 룰을 꽂아서 육연타 갈겨주시는 상상을 하면서 이렇게 피규어를 꽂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굿즈는 여기 세라의 발목에 들어있는 굿즈입니다. 세라는 발목도 참 이뻐요. 네, 다 이쁜 우리의 캠프스의 딸, 그 세라의 장패드입니다. 키보드나 마우스 같은 거 올려서 이렇게 두실 수도 있고, 재질이 참 좋아요. 재질이 좋아서 제가 브라운더스트2에 합류할 때 제일 처음 봤던 일러스트가 바로 이 세라 일러스트고, 작업은 제 부사수인 오브님이 해주셨지만 보자마자 든 생각이 아, 얘다, 끝났다, 찢었다. 유저분들도 같이 요 촉감, 습도, 그리고 이 기분 모두 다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굿즈는 요 창문 박스에 있는 굿즈들이고 키캡과 집게들이 들어있습니다. 키 박스는 되게 이쁘네요. 이쁘고 여기 안에 이렇게 키가 5종이 들어있어요. 5종이 들어있고, 키캡은 여기 이렇게 키보드에 빼서 직접 꽂아보실 수 있는데 탭, 컨트롤, 시프트, 캡스락 키 이렇게 있고, 사실 저는 그 뭐 요쪽에 키보드를 많이 본 것 같은데 또 여기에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새롭긴 하네요. 느낌이 확 달라요. 애매하고 별로 누른 것 같지도 않거든요. 보시면 엄청 강해요. 되게 강해요. 오, 딱 느낌 있어. 그냥 빠바바바바바바 네네네네네네네 이렇게 딱 하기 좋은 뭔가 키감이 아주 살아있고요. 세라, 유스티아, 루, 레클리스, 아나스타샤 요렇게 캐릭터가 또 귀엽게 있으니까 작업하다가 딱 보는 이 아기자기한 맛, 요렇게 키캡이었고, 집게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우리가 여기 종이 같은 걸 건다거나 아니면 뭐 서류 같은 거 이렇게 걸 수도 있는데 뒤에 자석이 있어서 냉장고 같은데 이렇게 붙여 두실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창작을 주로 하다 보니까 회사에서 창작을 한다는 게 되게 지루하고 정신력이 많이 빠지는 작업이거든요. 그때마다 좀 자극이 필요해요. 근데 자극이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찝어서 자극을 받으면서 또 작업할 수 있는. 카펫 바닥에 있는 요 박스는 글러티 인형이 들어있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이번 굿즈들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굿즈고요. 우리 브라운더스트의 상징 글러티가 드디어 현실이 되어서 이렇게 유저분들이 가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져보니까 제가 생각할 때 이 글러티 인형은 우리 강아지 앞에서 이 글러티 인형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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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잖아요. 그럼 우리 강아지 좋아서 막 막 막 난리 나는 그 재질이에요. 반려견과도 함께 할 수 있는 브라운더스트2 그런 굿즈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굿즈가 이제 남았는데, 마지막 굿즈 같은 경우에는 보이시나요? 세라의 어떤 차밍 포인트의 정점, 검스 다리에 있는 요 상자 안에 들어있고요. 그 굿즈는 바로 여기에 패브릭입니다. 짜잔! 촬영장의 배경인 줄 알았지만 사실은 요것도 유저분들에게 굿즈로 제공되는, 기본적으로 패브릭 소재로 되어 있고요. 제가 또 비치는 재질 환장하거든요. 이렇게 비치는 재질로 되어 있어서 은은하게 방을 또 꾸미는 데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또 힘든 일도 많고 뭐 여기저기 치이고 올 수 있잖아요. 그때 이제 집을 딱 열었을 때 이렇게 유스티아가 날 반겨주면 꽤 위로가 되지 않을까. 뭔가 이렇게 유스티아를 느끼면서 너 혹시 이준희 대표님이라고 아니?
네, 이렇게 모든 굿즈들을 세팅을 한 책상이 준비가 되었는데요. 어떠신가요? 되게 책상이 이쁘지 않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땡땡차 사무직 부럽지 않은 그런 책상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저희가 굿즈를 준비했는데 영상을 이렇게 끝내기는 아쉬워서 유저분들께 이벤트를 통해서 요 굿즈를 추첨을 통해서 지급해 드리려고 합니다. 공식 커뮤니티에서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커뮤니티 내 공지사항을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저 여러분들 브라운더스트2 많이 즐기고 계실 텐데요. 저희도 열심히 개선하고 새로운 컨텐츠들 항상 준비하고 있습니다. 유저님들도 항상 열심히 브라운더스트2를 사랑해주시고 즐겨주셔서 저희 개발진들도 항상 감사한 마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색종이었습니다. 뿌바!
컷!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럼 색종이님, 굿즈 다시 원상복구 해볼까요?
원상복구를 제가 하나요?
다 하셔야지 집에 가실 수 있습니다.
무슨 빡치는 말이에요 그게. 아이씨, 반대로 꼈어. 아이. 아, 됐다.